안녕하세요. 집이 이야기가 되는 곳 하우스토리 21의 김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실 현장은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앞전에도 소개를 많이 드렸었던 현장이시고요. 일단 뭐 테라스 세대라든지 고야지구 있는 세대로 해서 층고가 높은 그런 세대들이 있는 현장이신데요. 기준층이 앞전에 계약이 다 완료가 됐던 현장이었어요. 근데 지금 기준층 하나가 분양사무실 공간이 지금 하나가 해약이 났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촬영을 하러 나왔고요. 자, 거실과 각 방마다 있는 시스템 에어컨이 총 4대가 있는 현장이시고요. 각 방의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하나씩 다 있는 그런 현장이세요. 그리고 방 사이즈가 안방만큼이나 사이즈가 크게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방 사이즈를 좀 크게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께도 좀 추천을 드리는 현장이십니다. 그리고 위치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좋은 위치를 갖고 있는 현장이신데요. 능평리 광역버스 라인에 있는 현장이시기도 해서 도보 5분 정도 거리에 강남이라든지 사당, 뭐 잠실이라든지 광역버스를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세요. 그리고 능평리 복합문화시설이 있는데요. 그 복합문화시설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세요. 자차를 이용하셨을 때 한 3, 4분 정도면 가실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복합문화시설 바로 뒤에 지금 능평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 능평초등학교가 이제 계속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중이시고요. 내년 정도면은 개교를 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 중에 학교를 좀 가깝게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도 좀 추천을 드리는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옵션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아까 옵션 말씀드릴 때 좀 말씀을 안 드렸던 부분이 메인 방에 있는 드레스룸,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 아래 각 세대당 하나씩 쓸 수 있는 개인 창고를 드린다는 점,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 아일랜드 식탁이 6인용으로 상당히 넓게 나와 있다는 점하고요. 그 위에 와인 rack으로 만들어진 식탁 등이 있어요. 그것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비싼 그런 와인 등이 있다는 거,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냉장고 자리에는 일부러 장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세탁기 자리를 장을 만들어 놓지 않으셨는데요.
그 이유는 오시는 분들마다 냉장고가 한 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뭐 두 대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가져오시는 거에 맞게 좀 장을 좀 짜드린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해서 집을 좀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문 같은 경우에도 smart swing door라고 양문 개폐 형식으로 나와 있는 그런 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좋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참고해서 좀 이 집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뭐 상당히 좋아지고 있네요. 이제 봄이 온 것 같은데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ynamite. This is So watch me bring the fire, set the night alight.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nky soul. So light it up, like dynamite.